이 마태복음은 족보로 예수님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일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 이러하다. 이 족보는 우리에게도 있죠. 어, 족보는 자신의 뿌리가 무엇인지 알려주는 책입니다. 예수님의 뿌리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말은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다스리고 영원한 구원과 소망을 주리라. 다윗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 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 때까지 대략 이천여 년의 역사가 흐르는 동안 사백 년 동안 이집트의 포로가 되었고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예수님 당시에도 로마의 식민지로 포로된 상태였지만 아브라함과 다윗 왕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 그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고 완성될 것이라는 진리를 선포하는 말이 바로 일 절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소식을 소개하면서 마태는 족보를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목적이 분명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 목적은 무엇인가? 표면적으로는 포로와 지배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중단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기필코 하나님의 목적대로 역사를 이어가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하신 약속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구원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이시죠. 우리는 이 은혜를 기억할 때 이 은혜 가운데서 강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성실하심 가운데 오늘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또 일 절을 읽으면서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적용해 봅니다. 마음에 낙심이 올 때라든지 삶의 의욕이나 또 삶의 이유를 찾고자 할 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하는 이 첫 구절을 생각하면은 그 이어지는 계보 가운데 나의 이름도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떠올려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계보에 내 이름이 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고 나를 부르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성실하심을, 성실하심으로 하나님의 택하신 언약 백성이요 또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인 교회를 통하여 나를 아시고 나를 이끄신다. 이 약속과 진리 가운데 우리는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고 또 이 은혜 가운데 살아갈 목적과 이유가 무엇인지를 확인할 수 있지요. 그것을 붙잡고 그것을 약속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를 붙들어주고 강건하게 하는 은혜라 믿습니다. 이 은혜 가운데 강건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주의 깊게 읽어보면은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부끄럽고 감추고 싶은 이야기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소개된 인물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면모를 성경을 통해서 읽어보면은 영광의 이야기도 있지만 사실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이야기가 의외로 많습니다. 가령 아내를 누이라 속이고 거짓말을 했던 아브라함의 이야기, 또 아버지를 속이고 형의 복을 가로챈 일로 객지에서 고생한 야곱의 이야기, 형들의 시기 때문에 애굽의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간 요셉의 이야기. 사실 한 사람 한 사람 소개된 인물들마다 명암이 함께 존재하죠. 칭찬받을 일도 있겠지만 대부분 이해하기 참 어렵고 부끄러운 일들이 가득합니다. 개인만 그런 게 아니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공동체가 이집트에서 종노릇한 것도 그렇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것도 그렇고 로마의 지배 아래 있는 것도 그렇고 공동체적으로 볼 때에도 참 부끄럽고 어리석은 모습들이 참 많습니다. 게다가 족보를 보면은 다섯 명의 여인들이 소개되는 것도 사실 의외입니다. 우리나라도 족보에는 여인의 이름을 올리지 않잖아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근데 예수님의 족보도 보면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다말, 라합, 룻, 밧세바, 마리아 이런 여인들의 이름이 다섯 명 소개되고 있죠. 이 시아버지와의 부끄러운 관계 속에서 자손을 이어간 가나안 여인, 이방 여인 다말, 또 여리고 이방 여인이며 창녀인 라합, 모압 이방 여인이자 과부였던 룻, 헷 이방 여인이자 신하의 부인으로 간통한 여인 밧세바, 갈릴리 촌부이자 처녀로 잉태한 여인 마리아. 이 마리아 외에 모든 여인이 이방인일 뿐만 아니라 하나같이 허물 많은 인생입니다. 이 자신의 족보에 부끄럽거나 나쁜 죄를 지은 사람이 있으면 누구나 은밀하게 삭제해버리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기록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는가? 더군다나 거룩하신 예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가운데 이런 수치와 부끄러운 이야기들을 가감없이 숨기지 않고 드러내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예수님의 족보에는 그야말로 참 인생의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모습들을 여실히 드러냅니다. 또한 아픔의 이야기, 고통의 이야기도 들어있습니다. 그야말로 생생한 사람의 이야기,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의 부끄러운 이야기, 온갖 이야기들을 다 담고 있습니다. 치열한 생존의 이야기도 있고 수많은 모험과 역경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심지어 죄인도 이방인도 다 들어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아니, 굳이 이런 일을 족보에 기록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죄 많은 우리 삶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구원의 이야기는 이처럼 아픔과 고통이 있고 수치와 부끄러움이 가득한 인생의 이야기 속에서 펼쳐집니다. 그런 인생의 이야기를 영광과 기쁨이 충만한 삶으로 바꾸시기 위해서 새 일을 행하시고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의 자취들이 거기에 담겨 있는 것이죠. 음력 정월을 맞이하면서 계묘년 실질적인 시작은 이제 음력 설부터 시작이 되지요. 우리에게 새해를 시작하면서 한 해를 하나님의 그 은혜에 주목하도록 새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자라고 하는 그 표어처럼 우리의 마음이 새날을 맞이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더 주목하기 원합니다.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십시다. 부끄럽고 연약하고 죄 많은 인생을 회복과 승리와 영광이 가득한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시고 펼쳐나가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 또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을 실감하는 한 해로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부끄럽고 죄 많은 인생을 보면 더 그렇습니다. 사람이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데 그 이해 안 되는 삶을 하나님께서 이해하시고 받아주시고 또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주관하시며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의 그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목적을 따라서 친히 일하시고 쉬지 않고 일하시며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에게 새날을 주셔서 우리의 인생이 시작이 있으며 또 인생의 끝이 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이 이 땅에 존재하며 무엇을 위해서 남겼는지 또 무엇을 위해서 살아왔는지 새날을 시작하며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 앞에 의미 있고 값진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저 왔다가 그저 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토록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죄 많은 인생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값을 따져서 헤아릴 수 없는 그 참으로 무한하신 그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만큼 우리의 존재를 그렇게 귀하게 여기시고 받아주신 하나님, 그런 인생답게 하나님의 그 마음에 우리가 조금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업과 일터와 직장과 이 땅에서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그 나라와 그 부르심을 따라 새로운 역사를 걸어갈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부끄럽고 참 수치스러운 인생의 이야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담긴 그 기록 가운데 여실히 드러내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와 사랑을 능력을 보여주신 것처럼 그 족보에 내 이름이 있고 또 우리의 이름이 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얻고자 다름질하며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 여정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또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은총을 신뢰하고 붙들며 나아갈 때마다 하루하루 참으로 우리 안에서 참 새 일을 행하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을 실감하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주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모든 언약 백성들과 가정들 위에, 자녀들 위에, 생업과 일터 위에, 고양제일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